존경하는 포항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용흥동, 우창동, 양학동 출신 차동찬 의원입니다. 먼저 본의원에게 오 분 자유 발언의 기회를 주신 평소 존경하는 서재원 의장님과 한진욱 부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 지난 시월 이십구일 출산율 증가 견인책으로 시적절하게 산무 교육복지의 정책을 전격 시행하시고 함께하는 변화, 도약하는 포항 건설을 위하여 헌신의 노력을 기울이고 계시는 이강덕 시장님과 이천여 공직자 여러분들의 노고에 진심으로 감사와 격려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지난해 십일월 십오일 지진 발생 후 현재까지 고초를 겪고 계시는 피해 주민분들께는 용기를 잃지 마시라는 진심으로 깊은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본의원은 오 분 자유 발언을 통하여 포항시 북구 우창동 소재 창포종합사회복지관 분관 건립의 필요성에 대하여 주문을 드리고자 합니다. 현재 포항시에는 세 개소의 종합사회복지관이 운영되고 있으며 이중 창포종합복지관은 창포동 영구임대아파트 건립에 따라 천구백구십사 년에 개관하여 동년 포항 와이엠씨에이에서 최초로 포항시로부터 위탁 운영체계로 현재에 이르고 있으며 시설 규모는 부지 이천백사십오 평방미터, 연면적 천오백삼십칠 평방미터 이상, 지상 이 층 건물로 직원 십오 명이 근무하고 있으며 소요 예산 총 사십삼억 원으로 개관하여 소유주 엘에이치공사로부터 무상 임대로 운영되고 있으며 복지관, 어린이집, 지역아동센터, 경로식당, 경로당 등 용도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중 현재 하루 삼백 명 이상이 이용하고 있는 경로식당의 시설 노후화와 급식 공간의 협소로 인하여 불편을 무릅쓰고 급식소 밖에 어르신들이 대기하시는 등 체계적인 환경 개선이 시급한 실정으로 이천십칠 년 십일월 십오일 포항 지진 후 시설 균열로 누수 현상 및 노후화에 따른 안전위험이 가중되고 강당 및 프로그램실 공간 부족과 도내 저소득층 밀집지역으로 장애, 노인 문제와 신규 아파트 단지 입주 등 지역 환경 변화에 대한 대처 방안이 요구되며 적극적인 복지 실현을 위한 주민 조직화 및 주민 교육의 효율적인 복지 서비스 제공 공간이 부족한 실정이므로 조속한 분관 건립으로 지진 후 시설 균열 및 노후화에 따른 위험 문제 해소, 하루 삼백 명이 이용하고 있는 경로식당의 운영상의 문제점 해결, 창포주공아파트 천칠백여 세대의 팔십 퍼센트 이상인 노인세대 평생교육 및 헬스케어 서비스와 노인, 아동, 청소년을 아우르는 복지 커뮤니티센터 필요, 저출산 공공육아를 위한 돌봄 서비스 제공과 새터민과 장애인들을 위한 전문화된 센터와 쉼터 필요, 지역 주민이 스스로 협력하여 공동체를 이룰 수 있는 지역 역량 강화를 위한 프로그램 개발과 영구임대아파트 주민과 일반 아파트 주민과 유기적인 소통으로 지역균형 발전 및 공동체적 함양 도모가 절실히 요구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간 창포종합복지관 분관 건립 추진 결과를 조명해보면 이천십이 년 단지 내 오폐수 처리장 철거 이후 활용 여부를 고찰하여 이천십삼 년 지역주민 거버넌스 구축을 통한 복지관 분관 건립 필요성이 도출되었고, 이천십사 년 지역주민 복지관 건립 거버넌스 회의 실시로 포항시 주민복지과와 분관 추진의 개괄적인 논의가 있었으며, 이천십오 년 오폐수 철거 작업으로 사 층 규모의 설계도 및 디자인 가안 완성하여 포항시 주민복지과의 분관 추진 계획서를 제안한 바 있으며, 이천십육 년 이월 복지관 분관 건립을 지속적으로 추진하던 중 이천십육 년 상반기 김정재 국회의원님께서 분관 건립에 대한 적극적인 관심을 가지시게 되므로 이천십육 년 칠월 창포종합사회복지관 분관추진위원회가 구성되었으며, 이천십육 년 시월 삼십일일 포항시에서 엘에이치공사로 분관 건립과 관련한 공문을 질의한 바 있고, 이천십칠 년 이월 이십칠일 엘에이치공사로부터 포항시에 분관 건립 관련 정화조 부지 주차장의 무상 사용 승인을 회신받았으며, 이천십팔 년 구월 운영위원회에서 분관 건립의 적극적인 추진을 질의한 바 있습니다. 최근 분관추진위원회에서는 위원회를 재선임하고 분관 추진 관계자로 김정재 국회의원님, 김희수 경북도의원님, 백인규 운영, 의회 운영위원장님, 김만호 시의원님, 차동찬 시의원, 포항시 주민복지과, 노인장애인복지과, 지역주민대표, 엘에이치공사 창포 일관리소장, 창포종합사회복지관 운영위원회 법인이사장 및 복지관 관장 등으로 구성되어 조속한 분관 신축 건립을 희망하고 있는 바, 집행부에서는 지역 주민들의 간곡한 청원을 적극적으로 검토해 주실 것을 강력히 주문드리는 바입니다. 이상으로 본의원의 오 분 자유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신 동료 의원 여러분, 방청객 여러분, 집행부와 보도관계자 여러분, 시청해 주신 시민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